우리 신앙의 생명줄이 되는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아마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교회에서 또는 설교 시간에 가장 많이 듣는 권면이 무엇입니까? 아마 기도하십시오. 기도만이 살 길입니다. 이런 말일 거예요. 이게 너무나 이제 소중한 진리이지만 여러분 역설적으로 너무 자주 듣다 보니까 어떤 분들에게는 이 간절한 권면이 마치 그냥 습관적인 인사나 마치 이제 자장가처럼 무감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어요. 때로는 마음 한구석에 이러한 답답함과 냉소적인 마음이 자리 잡기도 해요. 아, 목사님, 기도하는 거 당연히 좋은 줄 알죠. 저도 나름대로 간절히 다 기도해 보았습니다. 금식도 해보고 철야도 해보고 막 눈물로 매달려 보기도 했는데요. 제 삶이, 제 형편이 어제와 오늘 그렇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응답받은 증거가 없는데 기도가 정말 힘이 되는 건 맞나요? 기도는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기적 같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지만 응답이 보이지 않으니까 기도의 자리를 떠나거나 기도의 언어를 잃어버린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여러분, 왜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한다라고 느낄까요? 아예 기도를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뭐 기도 응답이 없는 건 당연하겠죠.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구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주님의 이 약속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응답의 언어를 오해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또는 내가 정한 어떤 골든타임, 요 시간에 딱 이루어져야 되거나 내가 어떻게 설계했던 그 모습 그대로 이루어져야 응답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계획했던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내 계획대로 되어야 아, 하나님이 정말 내 기도에 응답하셨구나라고 믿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시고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시계보다 더 정확하신 분이에요.
오늘 저는 저와 여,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어떻게 반응하고 계시는지 그 신비롭고 풍성한 응답의 네 가지 모습에 대해서 한번 나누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닫혀있던 기도의 문이 다시 활짝 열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게 되는 영적인 눈이 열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의 방식은 우리가 그토록 원하고 사실은 제일 좋아하고 사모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일 거예요. 바로 우리의 기도가 다 끝나기도 전에, 아니 혹은 우리가 기도한 즉시 그대로 이루어지는 즉각적인 응답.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창세기 이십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나옵니다. 그는 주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해서 막중한 책임을 지고 먼 길을 떠났어요. 그래서 이제 낯선 땅 라홀성 우물가에 선 이 아브라함의 종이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성경 그대로 읽어보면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그리고는 그 기도에는 구체적인 조건을 제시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자신이 여인을 만났을 때 물을 달라라고 기도했을 때, 아니, 말 달라라고 요청했을 때 자신에게만 주는 게 아니라 끌고 온 낙타에게도 물을 주는 여인이 바로 주인 아브라함이 찾으라 했던 그 예비된 배필일 줄을 제가 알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성경이 그 순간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러니까 이 기도가 입술을 떠나서 저 공중에 흩어지기도 전에 하나님의 응답은 이미 우물가에 도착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리브가라고 하는 이 여인은 이 종이 기도한 대로 종이 물을 좀 달라라고 했을 때 종한테만 물을 준 게 아니라 낙타를 위해서도 또 물을 길러와서는 주는 행동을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종은 그것이 하나님의 즉각적인 응답인 줄 알고 그 자리에서 머리를 숙여 하나님 앞에 경배를 했어요. 하나님이 이 종의 간절한 기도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신실함에 따라서 즉시 응답을 하신 거예요. 자, 히스기야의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는 이제 곧 죽는다, 살지 못한다 라고 하나님의 엄중한 통보를 받았을 때 히스기야는 다른 방법을 찾지 않았어요. 오직 벽을 향해 얼굴을 돌리고 통곡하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을 전해주고 성읍 가운데 이르지도 않았을 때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임하게 됐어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할 것이라. 자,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의 진심 어린 눈물과 간절한 기도를 보시고 이미 내리셨던 판결을 즉시 뒤집어서 생명 연장이라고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거예요. 전에도 고아의 아버지라고 불렸던 조지 뮬러 목사님에 대한 예화를 한 적이 있었죠. 즉각적인 기도 응답의 정점을 보여주는 다른 일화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느 한 겨울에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 있는 그 고아원에 보일러가 고장이 난 거예요. 수백 명 아이들이 이제 추위에 떨면서 뭐 자칫하면 동살 위기에 처한 거죠. 근데 이제 수리공은 최소 일주일이 걸린다라고 했고 한파는 막 더욱 거세진 겁니다. 이 뮬러 목사님은 성경을 품에 안고는 무릎을 꿇었어요. 하나님, 이 아이들의 아버지는 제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가 자녀들을 돌보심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일주일 동안만 이 날씨를 좀 봄처럼 따뜻하게 해주십시오. 근데 여러분, 이 뮬러 목사님 기도가 마칠 즈음에 놀랍게도 그 매서웠던 북풍이 멈추고 온화한 남풍이 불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영국 전역에 계절을 잊은 듯이 따뜻해졌고, 여러분 보일러 수리, 수리공이 수리가 완벽히 끝난 그 다음 바로 그 날 저녁부터 다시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자연의 법칙마저도 잠시 멈춰 주시고 당신의 자녀들의 부르짖음에 즉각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에이, 뭐 그런 일이 어쩌다가 그랬을 수도 있죠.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기도하자마자 응답받는 경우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저도 살아가면서 기도할 때 즉각적인 기도 응답을 받을 때가 여러 많이 있었죠. 병을 고친다든지, 또 아플 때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셨다든지, 정말 위급할 때 고쳐준지. 저에게도 이런 자연 법칙에 위배되는 즉각적인 응답받은 경험이 있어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어, 야외에서 하는 집회를 처음으로 한번 참석해 보려고 갔어요. 뭐 주 경기장인데 뭐 실내가 아니니까 실외죠.
근데 하필이면 장마철이었어요. 장마철이니까 비가 그냥 수시로 오고, 그날 또 오늘 집회 가야지 아침에 보니까 비가 주룩주룩 계속 오는 거야. 야, 이런 날씨 어떻게 야외에서 찬양 집회를 하냐. 에이, 못 가겠다. 그래도 그래도 한번 가봤어요. 우산을 쓰고. 우산을 쓰고 사람들이 모였는데요. 찬양 집회하는 이제 선교사님 목사님이 우리 기도합시다. 날씨가 너무 비가 오고 그러니까 하나님 기도할 때 역사해 주셔서 이 찬양 집회하는 동안에 비가 멈추어 주게 하시옵소서. 고등학생인 저의 마음에 야, 장마철에 비가 이렇게 오는데 무슨 기도한다고 비가 멈추겠나. 그래도 기도를 했죠. 열심히 기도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비가 멈췄으니까 기도 <laughs> 얘기를 하겠죠. 정말 거짓말같이 그 경기장에 비가 조금씩 조금씩 사그라들더니요, 비가 멈췄어요. 그리고 구름이 조금씩 조금씩 개더니 햇빛이 싹 가운데로 멈췄어요. 그리고 한 두 시간 찬양 집회하는 동안 비가 안 내렸어요. 그리고 집회가 끝나고 갈 때쯤 다시 비가 오기 시작해요. 저는 그때 충격을 받았어요. 아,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구나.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의 위급한 사정을 살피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하나님은 이런 즉각적인 응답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게끔 하셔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이것만이 유일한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다라는 거. 하나님은 우리가 더 깊고 성숙한 믿음의 단계로 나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더 깊은 섭리가 담긴 다른 방식의 응답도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두 번째 응답의 방식이에요. 이 두 번째 응답의 방식은 기도한 대로 응답은 해주시되 기다리라라고 하시는 응답이에요. 자, 우리 입장에서 보면 가장 애타고 견디기가 힘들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영광을 보게 되는 응답이기도 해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각별히 또 사랑하시던 나사로의 가족 이야기가 나오죠. 나사로가 이제 병이 들어서 위독하게 되자 여러분 누이 동생인 마르다와 마리아가 즉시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들은 뭐예요? 예수님이 여기 오시기만 하면 정말 손을 얹고 안수만 해주시면 병이 씻을 듯 나을 것이다라고 믿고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세요. 우리 주님의 반응은 우리의 생각과 상식을 벗어나요. 자, 도움을 요청하는 소식을 듣고 바로 가셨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머물러 계십니다. 결국은 여러분 그 이틀 사이에 나사로는 숨을 거두고 말았어요.
누이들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뭐 응답의 지체가 아니라 응답의 거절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예수님이 도착하셨을 때 나사로는 이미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나 지났어요. 누이들이 원망 섞인 눈물로 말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 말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왜 이제 오셨습니까? 우리 기도가 들리지 않으셨습니까? 이런 원망과 상처가 깊이 배어있는 말이죠. 근데 여러분, 주님이 이틀을 더 지체하신 데는 거룩하고도 치밀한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더라도 사흘까지는 영혼이 그 주변을 머문다라고 그렇게 믿어왔어요. 근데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시체에서 이미 썩은 냄새가 진동할 때까지 기다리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할 수 있는 뭐 의학적인 또는 상식적인 가능성은 완전히 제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될 때까지 완전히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소망이 저 무덤의 돌문 뒤로 갇힐 때까지 하나님 예수님은 기다리셨던 거예요. 왜 그렇겠습니까? 단순히 질병 하나를 고치는 치유의 이적을 넘어서서 주님은 이 죽음을 이기시는 부활과 생명의 주인 되심을 온 세상에 증명하기 위해서였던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일부러 시간을 늦추신 거예요. 결국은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하시는 권능의 음성에 수레에 꽁꽁 묶인 채 나사로가 걸어서 나왔어요. 그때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사람들이 받았을 전율과 충격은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었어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예수님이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와가지고 막 죽기 일보 직전에 나사로를 고치셨다면, 그래 어쩌다 우연히 나았겠지라고 했을 그런 사람들도 죽음이 지배한 나흘의 시간을 뚫고 일어난 그 생명 앞에서는 아무런 할 말도 없이 그냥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 중에도 벌써 수년째 무덤 속에 갇힌 것 같은 제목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대체 언제까지 침묵하시렵니까? 라고 울부짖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의 인내와 기다림을 통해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큰 기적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오래전에 한 여인이 우상숭배가 극심한 집안으로 시집을 갔어요. 얼마나 우상숭배가 심하고 미신을 잘 믿는지 대문 위에는 복을 빌면서 썩어가는 바닷개를 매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난 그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바닷개가 매달려 있는데 시어머니는 또 매일 아침 정화수를 떠놓고 비는 그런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며느리는 집안의 영적 공기가 너무나도 고통스러웠던 거죠. 그래서 매일 아침 밥을 지으면서 쌀 씻는 물에 눈물을 섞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밥을 먹는 식구들이 예수님 믿게 해주십시오. 저 썩은 개 대신에 십자가가 달리게 해주십시오. 근데요, 응답은커녕 핍박만 더 심해져 갔어요. 그렇게 일 년, 이 년 흘러갑니다. 주변에서도 에휴, 기도해도 소용없다라고 비웃었어요. 근데요, 이제 이 년이 꽉 찬 어느 날 완고하던 남편의 마음이 먼저 녹아내렸어요. 그래, 당신이 믿는 하나님 나도 한번 믿어보고 싶소. 그렇게 남편이 변화되고 난 이후부터 가족들이 하나씩 하나씩 전도되어서 집안의 모든 우상이 제거되고 첫 아이의 돌예배를 드릴 땐 온 가족이 모여 찬송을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년의 그 눈물이 결코 땅에 쏟아진 물이 아니었던 거죠. 하나님이 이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며느리의 믿음을 더 정금처럼 만드셨고 가족들의 마음밭을 가장 좋은 상태로 일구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시계는 단 일 초도 틀리지 않으셔요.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응답의 방식은요, 내가 구하는 것하고는 다른 것으로 주시는 응답이 있어요. 우리는 분명 사과를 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대신에 뭐 배를 주시는 그런 경우들인 거죠. 이럴 때는 우리가 내가 원한 사과가 아니기에 아우 나는 응답을 받지 못했다라고 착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이 사과보다 배가 지금 이 인생의 계절에서는 더 적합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꾸어서 주시는 거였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을 보세요. 사도 바울이 두 번째 이 차 선교 여행 중에 지금으로 저 터키 지방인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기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온 힘을 쏟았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시는지라. 복음 전파라고 하는 선교라고 하는 선한 목적의 기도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오히려 길을 막으셨다는 거예요. 바울은 당황했을 거예요. 하나님, 복음을 전하겠다는데 왜 이 길을 막으십니까? 왜 전도의 문을 닫으십니까? 근데 여러분, 그날 밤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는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손짓하는 것을 바울이 보게 돼요. 바울이 그때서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시아라고 하는 이 지역, 이 작은 지역을 넘어서 저 유럽이라고 하는 거대한 대륙으로 복음의 물줄기를 돌리시길 원하신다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의 계획은 무산되었지만 하나님의 계획대로 마게도냐로 여러분 발걸음을 옮겼을 때 그곳에서 유럽 최초의 신자가 되는 루디아를 만나게 됐고 또 빌립보 감옥의 간수들을 구원케 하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원했던 작은 문을 닫아주심으로 인류 역사를 바꿀 거대한 문을 하나님은 열어주신 거죠. 우리는 우리의 한정된 시각으로 무엇이 최선인지 다 알지를 못해요. 미국 남북전쟁 당시에 이름 모를 어느 병사가 남긴 기도문이 있는데 이 진리를 너무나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무언가 성취하기 위해 힘을 달라라고 기도했으나 하나님은 나를 약하게 만들어 겸손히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나는 큰 일을 해내기 위해 건강을 구했으나 하나님은 내게 병약함을 주어 더 가치 있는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나는 행복해지기 위해 부유함을 구했으나 하나님은 내게 가난을 주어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나는 세상 사람들의 찬사를 받기 위해 권력을 구했으나 하나님은 내게 무력함을 주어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나는 내가 구한 것들을 하나도 받지 못했지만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소원하던 모든 기도는 응답받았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질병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지만 질병이 낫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질병을 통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만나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었다라고 하면 그것은 건강보다 천배 만배 더 큰 응답인 거예요. 내가 원하던 사업의 문이 막힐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실패를 통해서 내 교만함을 꺾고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돌아왔다고 한다면 그거는 성공보다 더 값진 응답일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수정해 주셔서 항상 최상의 것으로 주시는 분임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우리가 가장 받아들이기 힘든 응답은 바로 아니요, no라고 하는 응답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들어주시는 분이라고 믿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때로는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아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는 평생 그를 괴롭혔던 육체의 가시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 육체의 가시가 도대체 뭐길래 그를 괴롭혔느냐? 어떤 사람은 그것이 눈의 병, 안질일 것이다. 또 어떤 사람들은 간질병이었을 것이다 라고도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사도 입장에서는 이런 고질적인 병이 있다는 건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돼요. 복음을 열심히 잘 전하고 있고 막 능력이 나타나는 중에 갑자기 간질발작이 일어나서 거품을 물고 쓰러진다고 해봅시다. 얼마나 방해가 되었겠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육체의 가시가 떠나기를 세 번이나 간절히 목숨을 걸고 구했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 바울의 능력이 충만할 때는 그의 손수건만 몸에 닿아도 병자들이 나을 정도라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남의 병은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다 고쳐나가면서 정작 자신의 고통은 해결받지 못하고 있는 모순적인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대답은 단호하게 No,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써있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나님은 바울이 받은 너무나 큰 이 영적인 체험과 은혜 때문에 혹 자만하여서 넘어질까 봐 그를 겸손의 자리에 묶어두기 위해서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 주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이 아니다라고 하는 응답이 사실은 자신을 교만으로부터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가장 안전한 보호막이었다라고 하는 사실 말입니다. 어느 날 어느 어떤 아, 아버지가 이제 가족들을 막 태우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대요. 이 뒷좌석에 저 어린 딸이 우리 아빠 차가 세상에서 제일 빠른 차다라고 하면서 막 신이 났어요. 근데 옆에서 막 더 빠른 스포츠카가 슉 하면서 딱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이 졸, 졸라대는 거죠. 아빠, 저 차보다 더 빨리 달려요. 어서요. 지기 싫어요. 애들은 그럴 수 있죠. 근데 딸은 막 울며 또 불며 재촉을 하는데 아빠는 끝내 속도를 높이지 않았어요. 딸은 아빠가 자기 부탁을 들어주지 않았다라고 해서 막 엉엉 울면서 심술을 부렸어요. 근데요, 얼마 후 그 가족이 고속도로를 지나가는데 끔찍한 사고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아까 막 무리해서 막 추월하면서 달렸던 그 스포츠카가 전복되어 있었던 거죠. 그때서야 그 딸이 조용해졌어요. 근데 만약에 아빠가 딸의 요구에 그래, yes, 알겠다 하고서 막 속도를 막 내서 그 차를 추격하면서 같이 따라갔으면 어떻게 했겠어요? 이 아, 아버지는 딸을 사랑하기에 no, 안 돼 라고 말한 거죠. 우리는 무엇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독이 되고 무엇이 약이 되는지 모른 채 구할 때가 많이 있어요. 지금 당장에 보기에는 이게 없으면 내 인생이 망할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우리를 실족하게 할 것을 아시기에 거절하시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숙한 성도는 하나님의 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 no 앞에서도 하나님, 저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하시는 것인 줄 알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절은 우리를 향한 또 다른 형태의 세심하고 깊은 배려이시기 때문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기도의 의구심과 불신의 먼지들을 다 털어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단 한마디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셔요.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은 성도의 기도가 금 대접에 담긴 향연이 되어서 하나님 앞으로 올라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혹 지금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즉시 응답을 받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아, 그렇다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은혜에 겸손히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오랜 시간 기다림의 터널을 지나면서 답답한 마음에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무덤에서 부활을 끌어내신 하나님의 반전의 은혜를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구한 것과는 전혀 다른 것을 받았다라고 느끼시는 분이 있습니까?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통찰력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간절한 요구였지만 거절당한 것 같으십니까? 나를 살리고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크신 손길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내 뜻대로 조종하려고 하는 요술램프가 아니에요. 기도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완벽한 뜻에 나를 맞춰가는 거룩한 대화인 겁니다. 오늘 말씀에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라고 하는 주님의 약속은 지금 이 순간에도 유효하고 살아있습니다. 다만 그 응답의 소포를 보내시는 시기와 방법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 다시 앉을 때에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고 계심을 이미 시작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눈에 보이고 있는 이 현상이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께 여러분의 무거운 짐들을 다 맡겨버리십시오. 기도의 무릎이 강해질 때 우리의 영혼은 독수리 날개침과 같이 올라갈 것이고 우리의 어떤 응답 앞에서도 평강을 누리시는 진정한 승리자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기도의 특권을 오늘부터 다시 뜨겁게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네 가지 응답에 대해서 들었어요. 우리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일하고 계세요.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내 뜻보다 크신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면서 여러분, 닫혔던 기도의 입술을 다시 열고 결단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찬양이 주가 일을 하시네, 전에도 한번 불렀었던 것 같은데요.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예요. 내 힘으로 안 된다라고 말할 때, 그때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되시는 주님이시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응답의 방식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